안녕하십니까, 캠핑카 시대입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21일이고요. 날씨가 제일 춥습니다. 오늘 현대 스타리아 캠핑카 울산 현대캠, 현대캠은 현대 직원을 말하는 거고요. 현대 자동차 이제 직원분이십니다. 근데 캠핑카 시대 와서 제작 의뢰하시고 이렇게 풀옵션으로 제작이 완료되었고요. 여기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식사나 이렇게 할 때 간단하게 티타임 가질 수 있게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에어컨 달려 있습니다. 에어컨 이렇게 해서 잘 사용하게 되어 있고, 그 다음 캠핑카 시대에서 말하는 거는 이런 거, 이런 넓은 침상 공간들, 서비스 공간들, 그 침상 바로 밑에 이렇게 서비스 공간이 되어 있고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온도계로 쟀을 때 막 열 나오는 거 보셨죠? 뭐 60도까지 올라가는 거. 한겨울에도 그렇게 구들장이 되지 않으면 그 캠핑카 아닙니다. 왜? 추워요. 춥고 서글픕니다. 저는 카라반 700일, 45인승 버스 3년을 살아보고 총 5년이죠. 5년을 살아보고 해답을 찾은 게 뭐냐면, 한국은 구들장 문화, 온돌 문화라고 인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구들장이 세계 표준이 대한민국입니다. 왜? 우리가 이걸 쓰고 있었고, 외국 같은 경우는 다 집에 들어갈 때 신발 신고 들어갑니다. 왜? 발이 시려우니까. 캠핑카가 제 카라반 생활할 때 발 시려워서 털신 신고 다녔습니다. 왜? 발이 시려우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는 게, 캠핑카에도 구들장을 넣자, 가정집처럼. 그래서 그걸 구현해낸 거고, 지금 아무 문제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다 서비스 공간 10개 이렇게 다 했고요. 캠핑카의 가장 중요한 건 서비스 공간 안 되면 그 캠핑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런 수납 공간이 없으면 짐을 다 위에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캠핑카 또 짐을 내려야 되고, 그리고 이불 틀고 다시 침상 꾸며야 됩니다. 그게 얼마나 번거로워요. 캠핑카 시대는 그런 문제 되지 않게 제대로 만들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뭐 한전, 인입구, 파워포인트 박스, 이렇게 물주입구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뭐 아기자기하게 요 고객이 원하셔서 이렇게 수납 공간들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이렇게 물건 넣을 수 있게. 그리고 냉장고는 마감하지 않은 부분이 아니고 이렇게 이제 열기 빠지라고 오픈으로 해놨습니다. 그래야 문제 안 되고 AS 발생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캠핑카 시대 이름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롤 방풍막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외부 샤워기. 그리고 캠핑카 시대에서 가장 강조하는 부분은 안전입니다. 요 하부에 보시면 겨울철 되면 뉴스 사망사고 보면 일산화탄소 감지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망사고에 이르는데요. 캠핑카 시대는 내부에 달든 외부에 달든 안전을 고려해서 그에 맞는 실란트 작업을 해서 절대 일산화탄소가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게 실란트 작업을 완료해서 7년 된 업체고 2024년 되면 8년 된 업체입니다. 단 한 건의 안전사고 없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싱크대 인조 대리석으로 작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도마처럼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열었을 때는 이렇게 이제 물 빠짐 좋으라고 가정집처럼 똑같은 걸 사용해서 물 막힘이나 이런 현상 없이 직결로 바로 다 작업을 했고, 이동 중에 이렇게 내려서 아니면 준비할 때 이렇게 썰어서 도마처럼 위에 올려놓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냉장고 국산 100리터 설치가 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밑에는 100리터 스댄으로 물통이 제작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요강, 포타포티죠. 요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운행하실 때 이렇게 닫아 놓으면 문이 안 열리고요. 도착해서 열림 풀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TV 같은 경우는 LG 스마트 TV로 27인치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전자제품하고 다 쓸 수 있게 디지털이 아닙니다. 이거는 왜 우리가 디지털 쓰지 않냐면 AS 나면 다 문제가 됩니다. IoT나 이런 걸 쓰지 않는 이유는 누구나 현장에 고칠 수 있고 수리가 가능한 시스템으로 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올리면 불 껐다 켰다 이게 답니다. 얼마나 간단해요. 그 문제 되면 퓨즈 한번 똥 누르면 다시 원위치가 됩니다. 그리고 뭐 수위 게이지부터 해서 보일러 시설, 그리고 여기 보면 콘센트가 인버터 콘센트, 한전 콘센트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인버터는 인버터대로 바로 선을 연결해버리면 릴레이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절체기. 그리고 한전도 똑같이 바로 선이 와버리면 절체기 릴레이를 쓸 필요 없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캠핑카 시대는 항상 생각하는 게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람 몸을 친환경을 제일 우선시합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렇게 편백으로 다 짜맞춤을 했지만 틀어지지 않게 이렇게 다 짜맞춤식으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나무가 틀어지지 않고요. 우리가 2023년 지금 7년 된 업체지만 2024년 되면 8년 된 업체입니다. 이런 업체가 무상 5년 AS 보장해준다 그러면 안 믿을 수 있겠습니까? 제가 무상 5년 AS 이야기해놓고 안 해줬다 그러면 유튜브나 밴드나 카페, 블로그 속 시끄러워서 운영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럽니다. 캠핑카를 저한테 안 만들어도 좋지만 꼭 확인하실 게 그 회사들이 고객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어떻게 하는지, 그러려 그러면 당연히 밴드가 있어야겠죠. 아니면 카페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유튜브는 제가 광고를 하고 이렇게 알고리즘에 떠서 여러 명이 볼 수 있게 만든 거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고객들과 소통, 고객들이 캠핑 후기를 올리는 부분은 캠핑카 시대 밴드나 카페 들어와서 보시면 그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은 카페보다는 밴드를 선호해서 밴드 들어와서 캠핑카 시대 네이버 밴드 들어오시면 17,000명의 회원들이 저희 회원들이고요. 고객님들은 360분 넘게 캠핑카 제작해서 즐캠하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 저를 점검하시려고 그러면, 검증하시려고 그러면 캠핑카 시대 네이버 밴드 들어와서 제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캠핑카를 어떻게 만들고 있는지, 고객님들이 캠핑카를 어떻게 쓰고 있는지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캠핑카 시대였습니다.